그럼 좀 깎아주나요?
어, 혜택을 더 드립니다.
어떤 혜택인지 여쭤봐도 돼요? 피아노 학원 이십 년 하시면서 와, 이거는 진짜 힘들다 하는 고충이 있어요?
네. 음. 요즘 아이들이 정말 많이 바빠요. 제가 예전에 학원 처음 시작할 때는 매일 이렇게 오는 시스템이었어요.
네.
지금은 주 삼 회 하는 것이 그냥 일반화 이렇게 됐어요.
어,
그리고 그마저도 줄이는 이런 추세가 되기도 했거든요.
학원을 하도 보내니까.
네, 맞아요.
음,
저학년 때 꼭 해야 되는 것 중에 피아노 악기 수업이 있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꼭 해야 된다라는 건 다 인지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음,
근데 아이들이 정말 바쁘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네, 이거를 하나의 과목으로 본다라는 거. 사실은 음악은 과목이 아니라 아이와 함께 평생 가야 될 친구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두뇌도 발달시켜야 되고 한데 학교에서 배우라니까 어거지로 배우는 거죠.
네. <laughs> 네, 네.
참, 문제야.
그게 조금 안타깝더라고요.
의무적으로 한다고 생각하니까 어느 정도 배우면 딱 끊어버릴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맞아요.
최고 오래 다닌 데 몇 년이에요?
칠 년, 팔 년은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은 사실 공부할 때라든지 어떤 부분에서든지 꾸준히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산만한 애들 있죠. 막 가만히 앉아있지도 뭐 남의 거 막 방해하고 막 뛰어다니는 애들 있죠.
네. 음. 있죠.
그거 어떻게 해?
처음부터 이거를 한 번에 딱 바꿔줄 순 없어요. 이제 기본 그 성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꾸준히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저희가 이 프로그램 중에 있습니다.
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달래가면서 가르쳐 주는 거네요.
음.
근데 중간에 포기한 학생 없어요? 막, 아우, 얘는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아, 어머니 죄송합니다. 이제 환불해 드릴게요. 이런 적은 없어요? 오, 오, 운이 좋으셨네.
네. 어, 왜 그러냐면요.
네.
그거 역시도 아이들은 정말 왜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정말 어, 하고 싶어서 왔지만 아니면은 하고 싶지 않, 않았는데 이렇게 온 경우에도 내가 아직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두렵기 때문에 뭔가 관심을 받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아이랑 대화를 통해서 소통을 통해서 좀 잘 이렇게 적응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처음에 오자마자 바로 피아노를 시키는 것이 아니라 네, 적응할 수 있게끔 그런 거를 먼저 가져요.
어. 아, 노련하시다. 네. 피아노 학원 한 이십 년 하셨잖아요.
네.
혹시 뭐 다른 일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제가 학원 운영을 이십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저는 그래도 나름의 이쪽에서 베테랑이잖아요.
네. 네네.
근데 만약에 어떤 분이 대학을 이제 졸업을 해서 학원을 막 차리려고 해요.
음.
그럼 그분한테 가장 두려운 게 뭘까요?
뭐 막막하겠죠. 아무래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쵸. 맞아요. 네. 대학에서 사실 피아노 잘 치는 방법 아니면 어, 어떻게 아이들 지도하는 법에 대한 교수법들은 배우긴 하지만 실전은 배우지 않잖아요.
음. 네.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노하우가 있으니까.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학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시작한 지 오 년 미만인 그런 분들, 학원을 조금 더 잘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운영 노하우에 대한 컨설팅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피아노 학원 운영하시면서 진상 고객 있었어요?
네. 식당에 가서 이렇게 밥 다 먹고서 나중에 밥값 안 내겠다 하면 어떠세요?
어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laughs> 네.
요즘 또 선불로 하는 데도 많아요.
학원도 선불이에요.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좀 잘 내시다가 점점 이게 날짜가 이제 막 뒤로 뒤로 이렇게 밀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안 내시거나 뭐 또 밀린 상태로 이렇게 있다가 이사 가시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음. 어. 아. 시청자 헌터스 여러분들이 제일 이게 궁금해하시는 거거든요.
네.
이십 년 차 피아노 학원 김시연 원장님의 수입은 어느 정도 돼요?
학원이라면은 아이들 수강료를 어떻게 내죠?
한 달에 한 번씩 내죠?
네, 그쵸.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내는 프로그램도 있죠.
네. 네네.
네, 저희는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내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리고 수강료 자체를 일 년치 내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오, 그럼 좀 깎아주나요?
어, 혜택을 더 드립니다.
어떤 혜택인지 여쭤봐도 돼요?
기간 안에 어떠한 거를 더 완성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다든지 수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혜택을 좀 많이 드리고 있어요.
음. 네, 일단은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내는데 일 년치를 한 큐에 내는 클래스도 있다.
네. 네.
오. 학원 운영하는 데에서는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어, 그럼요.
수입 중에서 어떤 부분에 지출이 많이 나가세요?
네. 임대료, 관리비, 선생님들 급여.
임대료, 관리비, 아, 인건비.
네, 네, 그렇게 고정적으로 나가는 것도 있고요.
네.
아이들한테 가장 최적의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피아노에 대한 조율.
그렇죠.
네, 굉장히 중요해요.
이십 년 차 피아노 학원 원장님으로서 피아노 전공을 하고 이제 학원을 운영해보고 싶어하는 후배분들한테 선배로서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
네. 음, 음, 네. 학원을 처음 시작할 때 누구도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맨 땅에 헤딩이죠.
네, 맞아요. 저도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어서 계속 시행착오를 한 거죠.
음,
학부모님하고 상담을 할 때 계속 깨지는 거죠. 어머님들이 열 살 이상 이렇게 많다 보니까 제가 막 덜덜덜덜 떨면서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 어, 엄마들이 이제 선수니까 딱 좀, 아이고 원장 이것도 초짜구만 막 이러면서 뭐 괜히 또 아는 체하고.
네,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계속 그렇게 힘들었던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학원을 처음 하시려고 하는 원장님들은 굉장히 어떻게 우리 학원을 알려야 될지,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왔을 때 어떻게 상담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잘 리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아이들 수업의 부분에 있어도 아이를 성향에 따라서 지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러겠네요.
아무리 좋은 걸 줘도 이 아이와 맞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 학원을 사업으로 보고 하나하나씩 공부해 가면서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전공을 했으니까 나는 무조건 학원 차리면 잘 될 거야, 이게 아니라 전공을 해서 하는 거는 기본인 거예요. 우리 왜 빵집에 빵이 맛있어야 되는 거는 기본이잖아요.
음, 그렇죠. 아, 기본이죠.
네, 그런데 이 빵을 어떻게 잘 포장하는지에 따라서 고객한테, 손님한테 잘 이렇게, 어, 이렇게 선보일 수 있잖아요.
그럼요. 예.
그런 것처럼 내가 피아노를 잘 가리키는 거는 기본이고요. 이거를 어떻게 잘 알릴지, 상담이 왔을 때, 어, 원장님들이 가리킬 수 있는 이거를 어머님한테 잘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지, 아이들한테도 그 아이 성향에 맞게끔 잘 수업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공부하시면서 준비해 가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학원 차려서 돈이나 벌자 이런 마인드보다는 아이들을 교육한다는 입장에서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겠네요.
아, 그러면 안 돼요. 네. 네. 네, 맞아요.
어, 앞으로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 그러면 뭐가 있으세요?
현재 성공하는 피아노학원 연구소라는 그 카페를 통해서 원장님들을 매주 매주 만나면서 이렇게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예, 예.
아무래도 학원 사업을 할 때, 어, 운영적인 부분을 공부를 많이 이렇게 하면서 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쪽에서 많이 공부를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브레아노, 네, 브레아노 프랜차이즈에 대해서는, 어, 백 호점을 지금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네네. 어, 대박이네. 세종에서 에스알티까지 타고 오셨잖아요.
네, 네.
수서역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시청자 헌터스 여러분들한테 오늘 녹화 소감 및 후기 한마디 남겨주세요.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대표님께서 초대해 주셔서 저도 정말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김시연 원장님 브레아노 백 호점까지 꼭 오픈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대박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헌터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혜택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진행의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윤재홍이었습니다. 인성이 미래다.
브레아노가 미래다.
안녕.